네, 우리 산업 일선에서 애쓰시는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로 국제경제 질서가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대한민국은 여러분이 아시는 여러 가지 사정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경제 상황이 매우 나빠지고 있어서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 위기는 기회이기도 하고 또 이럴 때가 변화의 최적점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수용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겠죠. 미국의 지금 관세 정책 때문에 아마 우리 국내 기업들 매우 어려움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대학 입학 시험이 어려워진다고 해서 나만 어려워진 건 아니고 모두 다 어려워진 거기 때문에 또 준비하기에 따라서 전혀 다를 수가 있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특히 조선업에 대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각별히 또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것처럼 미국의 조선산업이 그렇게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조선산업이 중국의 추격 문제도 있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가 경쟁력 우위를 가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살려서 미국과의 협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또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 기회 요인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미 의회에서 동맹국들도 미 해군 함정을 건조할 수 있게 하는 법안이 발의됐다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처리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 외 지역에서 동맹국들이 미 함정 건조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아마 지정학적 위치상 상당한 우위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번 기회를 활용해서 한미 간의 조선 산업에 대한 협력을 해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 조선 산업 자체뿐만이 아니라 방위산업, 조선 분야 방위산업에서도 우리가 일정한 활로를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합니다. 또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게 대한민국의 성장 발전에서 언제나 중요하게 작동하는 것이 바로 한미동맹인데 그중에서도 해군 동맹을 좀 강화할 수 있는 또 계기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저희가 이렇게 기업인들하고 간담회를 하다 보니까 무슨 우클릭 얘기를 자꾸 하던데 우리는 우클릭을 한 바가 없습니다. 원래 민주당이 서 있던 자리에서 실사구시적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죠. 김대중 대통령도 그러셨고 노무현 대통령도 FTA를 통해서 대한민국 새로운 활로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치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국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것이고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게 하는 것인데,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것의 가장 핵심은 잘 먹고 잘 사는 거죠. 경제적 상황을 개선하는 거, 이게 정치의 본령 중에 하나인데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이 경제 성장 발전에 대한 관심을 또 노력을 해태한 바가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은 경제 상황이 너무 어려워지고 있고 우리 사회가 갈등을 심하게 겪고 있고 특히 극단주의적 성향으로까지 발전하고 있는 그 근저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깔려 있는 거죠. 경제 상황을 개선을 해야 분배나 공정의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 일선에서 뛰고 계시는 우리 기업인들, 또 기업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정치는 기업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것이 또 중요한 역할이기도 합니다. 특히 국제관계에 있어서는 정부가 나서지 않으면 또 정치가 나서지 않으면 기업 단위에서는 쉽게 해결하기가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발제 또는 발언을 저희도 잘 듣고 우리 정치가 할 수 있는 일, 특히 더불어민주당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떤 건지 잘 찾아내 보겠습니다. 필요한 입법이나 또 정부의 정책 방향을 바꾸게 하는 일들조차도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경청해서 좋은 방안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진심으로 고맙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공동주최자이신 이언주 최고위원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대표께서도, 이재명 대표님께서도 되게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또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말씀 잘 듣고 또 이렇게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산업이 지금 이제 중국 조선 산업하고 굉장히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속에서 정부가 이 미래 시장의 점유를 위해서 정부와 정치권이 고부가 저탄소 선박, 주력 선종 분야 산업으로의 전환이 굉장히 절실한데 이런 점에 대해서 실증 사업을 비롯해서 정부의 지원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저희 또 국회에서 뒷받침하겠고요. 미국의 예를 보다시피 숙련 노동공의 확보가 정말 중요한데 그런 점에서도 함께 머리를 맞대고 우리 노동시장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관세 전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우리 조선산업이 대한민국의 전략적 산업이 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듣고 저희가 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방산, K조선 화이팅!